다윗의 감사의 시편을 나눕니다. 제가 제목으로는 감사를 잃을 뻔했습니다 라고 했는데, I almost lost my thanks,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칫하면은 감사를 잊어버릴 수 있어요. 제가 예수를 믿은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제 우리 자녀들은 어려서부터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그런 계기가 없었습니다만은 저는 젊어서 예수를 믿었잖아요. 그러면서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내가 만약에 진짜 감사할 일이 생기면은 <laughs> 진짜 감사할 일이 생기면은, 자, 이제 우리 손주가 지금 막, <laughs> 아니, 이게 짜고 있는데, 이렇게 진짜 감사할 일이 있으면 감사할 대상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감사할 대상을 찾지 못해가지고 엉뚱하게 감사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 알바를 했는데요. 한 달 월급을 받았는데, 알바비를 받았죠. 그 당시에 작은 돈은 아닌데, 그 돈을요, 그 귀한 돈이잖아요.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 이라니까, 대학생이니까, 성인이니까 술집 같은 데 갈 수 있잖아요. 그 술집에 가서 하루 저녁에 탕진해 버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렇게 탕진한 것을 자랑하는 거예요. 자기는 이 힘들어 번 돈을 그렇게 <laughs> 쓰면서 자기의 그 영혼에 대한 그 만족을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남자들이 있죠. 남자들이 돈을 열심히 벌잖아요. 그 돈을 열심히 벌었는데 집에 가져오니까 부인이 그 번 돈을 당연시 하잖아요. 자녀들도 어떻게 해요? 우리 아버지가 돈 잘 버니까 돈 주는 거에, 돈 그에 대해서 다 당연시 하니까 이 남자가 그 돈을 어디 갖다 주느냐 하니까 술집의 여자들에게 돈을 갖다 주는 거예요. 왜냐하니까 거기 갖다 주니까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면서 온갖 아양을 다 떠니까 그런 거예요.
<laughs> 이제 저도 그랬는데 우리 앤드류가 이제 우리 제 사위가요, 한 번씩 헌금을 이렇게 많이 할 때 이렇게 보면은 언제 많이 하냐 보니까 이 자녀를 낳거나 뭐 좋은 일이 생길 때 헌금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마 저도 그랬을 거예요. 예, 여러분, 감사할 대상이 있다라는 거는 굉장한 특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수고해서 일을 하고 왜 우리가 수고해서 그 열매를 모으려고 합니까? 누구에게 감사를 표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 오늘 진정한 감사가 무엇인지를 알고 감사의 시를 쓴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고맙습니다, thank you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런 이야기는 너무너무 많이 하는데, 예, 그죠? 근데 어떤 사람이 생일을 당하거나 좋은 일이 있을 때 그 카드에 감사의 그 문구를 써서 그 전달하는 것은 더 큰 감사죠. 만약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시편요, 18편은 다윗의 감사인데 50절로 돼 있지 않습니까? 50절로 돼 있는데 이렇게 긴 감사를 사람에게 주면은 그 사람이 기절해 버릴 거예요. 와. 근데 다윗은 이 감사를 하나님께 드렸고 하나님은 다윗의 이 감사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18편의 시편 찬송하고 사무엘하 22편의 다윗의 성전가라는 그런 제목의 그 노래가 있는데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하 22편도 51절로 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요, 여기도 시편 이게 50절로 되어 있지만 이 원어 성경에 보면 51절로 되어 있어요. 왜 그러냐면 표제까지 1절, 표제를 1절로 씁니다. 거기는요. 쓰기 때문에 이제 그랬는데, 이 다윗의 아마도 그 다윗이 오늘 뭐 표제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의 종 이렇게 되어 있죠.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를 여호와께 아뢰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윗이 모든 그 자기의 그 대적들이 죽고 평정이 됐을 때 진짜 감사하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우리가 다윗을 보고 있는데 다윗이 20살 정도에 돼서 골리앗을 죽이고 그 적시로 장군이 돼 가지고 많은 전쟁을 해서 이 성과를 올리자 사울이 자기 군대 장관으로 삼고 사위를 삼았는데 그 장인어른 되는 사울이 자기 왕위가 위협받을 줄 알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 세월이 몇 년? 10년이 걸렸어요. 10년이. 그래서 보면은 대략 보면은 아마 다윗이 20살에 골리앗을 죽이고 뭐 그 전인가 아마 10년을 도피해서 다녔는데 그 도피 생활을 마쳤을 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이 감사를 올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마 그 사무엘 하를 쓰는 그 이 사람과 시편을 편집한 사람이 조금 달랐는데 아마 그 성경을 편집을 할 때 그 다른 편집자들이 이렇게 했는데 시편은 좀 더 운율에 맞추었다. 그래서 뭐라 했습니까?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했는데 다윗이요 찬양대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 찬양대는 뭐 작곡뿐만 아니라 작사까지도 했는데 다윗이 그 소위 말해서 노래를 하면 그 노래를 좀 더 교정을 해주는 그런 그 무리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찬양대예요. 여러분, 제가 글을 쓰면은 제 아내, 교사 출신인 제 아내가 <laughs> 제 글을 다듬어 줍니다. 문법이 안 맞거나 뭐가 이제 조금 안 맞는 걸 다듬어 주는데 아마도 이 찬양대가 그 당시에 그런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런 감사를 올릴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다윗은 문학가가 아닙니다. 다윗은 본래 양치기였어요. 그 집에서도 양치기인데 찌질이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 사울 다음에 왕이 될 사람을 지명하러 이새의 집에 갔는데 이새의 뭐예요 지금? 여덟 아들 맞죠? 일곱 아들을 봤는데 그 일곱 아들 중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입에 아들이 없냐 했을 때 이새가 한 아들이 있는데 양을 친다, 데려오라 했어. 그래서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러면은 본래 유명한 장수였냐? 그게 아니에요. 양치기였는데 갑자기 기름 부음을 받고 어느 날 형들이 전쟁하는 틈에 갔는데 소위 말해서 뭡니까? 머리에 뿔이 나서, 왜냐? 팔레스타인 사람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를 하니까 다윗이 참다 못해서 그럼 내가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거기서 그 전쟁에서 골리앗을 죽이고 이제 그 명성 때문에 <laughs> 삽시간에 이스라엘의 장군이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윗이 장군이 되었는데 전쟁을 잘했을까요? 여러분, 다윗의 시 우리가 이제 그 성경을 계속 읽어보면은 다윗은 적극적으로 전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꾀를 따라 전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 보면요, 다윗은 굉장히 겁쟁이 같습니다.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여러분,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여러분 기도합니까? 네. 자기 가족들이 시글락에 있을 때 자기 가족들이 전부 다 <laughs> 자기 가족들이 잡혀갔습니다. 어느 족속에 잡혀갔죠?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예? 아말렉 사람들한테 잡혀갔습니다. 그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두말 없이 그냥 쳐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다윗은 그때도 여호와께 물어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때 이제 에봇을 입고 기도를 했는데, 여러분, 본래 에봇은 아무나 입는 게 아닙니다. 제사장들만 에봇을 입게 되었습니다. 근데 다윗은요, 담대하게도 그 에봇을 입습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이 용인해 줬냐? 여러분, 본래 이 에봇은 초창기에는 제사장들만 입도록 법이 되어 있지만 장차 이 에봇은 누구든지 다 입게 되어 있었어요. 심지어 다윗은요, 성전에서 그 제사장들만 먹는 떡을 먹어야 되는데 떡이 없자 다윗은 그 제사장들이 먹는 그 떡, 제사상에서 물려난 그 떡을 달라 그 떡을 먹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용인해 주었습니다. 왜 그랬냐? 다윗은 그것을 믿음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요, 어떻게 보면 율법을 어긴 거잖아요. 근데 율법이 뭘 이야기하느냐라는 걸 다윗은 알았던 거예요.
율법이 뭘 이야기합니까? 율법은 생명과 사랑입니다. 율법의 그 자체로서의 가치가 있긴 합니다만 율법의 목적은 사람을 살리는 거고 하나님께 가까이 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굶어 죽어가고 있는데 그 율법을 지킨다고 굶어 죽어버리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안식일에 소가 구덩이에 빠졌는데 일하지 않는다는 이 법칙을 지키기 위해서 소를 건지지 않는 것은 잘못된 일인 거예요. 다윗은 이처럼 하나님의 의도가 뭔지를 일찍이 알았던 거예요. 예. 그래서 오경을 뭐 이게 깊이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예, 그 당시에 뭐 이 제사장들만 볼 수 있던 이 오경인데 다는 뭐 읽지는 못하고 그 당시에 외우지는 못했겠지만 이제 나중에 아마 다윗이 오경을 정리를 하면서 아마 외웠던 걸로 이제 우리가 사료가 됩니다. 다윗은 이렇게 소위 말해서 우리가 보기에는 머뭇머뭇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소위 말해서 나이스한 사람, 강한 사람, 이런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진짜 감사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보면요, 다윗과 같은 성품을 가졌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위급할 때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laughs> 자기는 그 위험을 모면합니다. 그의 아들 이삭도 그런 면이 있었죠. 그래서 이삭의 아들 누구야? 에서와 큰아들 야곱이 있었는데 에서는 굉장히 강한 사람이고 사냥도 잘하고 힘이 센 사람인데 하나님은 에서를 택하지 않고 야곱을 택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야곱은 어떤 사람이냐 하니까 다윗 같은 사람이었어요. 굉장히 소심한 사람. 왜 소심하냐? 성격이 소심해서 소심한 것도 있지만 왜 소심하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알려고 하는 그 소심함이 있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감사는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 뜻이 하나님의 뜻으로 확정되면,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뭐냐면 다윗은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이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이 다윗이 여호와께 이 고통과 고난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했을 때 여호와께서 다윗을 건져 주자 다윗은 그 건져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표현한 것이 시편입니다.
사무엘 상하가 다 이제 다윗이 이제 기록인데, 사무엘 상의 첫 부분에 사무엘이 이제 나오죠. 그런데 그 모든 그의 삶에 있어서 그런 게 있습니다. 그는 한때 자기의 부하의 아내를 가로채서 <laughs> 자기의 부인으로 삼기도 했는데, 그때도 다윗은 여호와께 회개하고 잘못을 빌었습니다. 그랬을 때 여호와께서 그의 중심을 보시고 살인자인 다윗을 용서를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50절로 된 이 긴 시편을 우리가 아까 예배 전에 한번 다 읽어봤습니다. 제가 잠시 중간중간 강해를 했는데 보면요, 다윗의 시편이, 모든 다윗의 시편이 시편 18편에 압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당장 이래 보면요, 30절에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이게 그 다음 시편 19편에 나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네. 또 뭐에서 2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예. 원수 갚는 것, 이것도 23편에 나오죠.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테이블을 베푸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뭐 그런 내용들이 다 여기에 다 복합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진정으로 감사했던 게 뭐냐, 여러분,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됩니다. 다윗은 이 감사의 제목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제목들은 다 보이는 것이죠. 전쟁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원수를 물리치는 것입니다. 근데 다윗은 그걸 통하여 뭘 알았냐 하니까 궁극적인 원수가 있었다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궁극적인 원수. 영원, 이게 내가 이길 수 없는 원수가 있는데 하나님만이 그 원수를 제거할 수 있는데 그 원수가 누구인지를 성경에서 어렴풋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궁극적인 감사는 두 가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무슨 감사냐? 자신을 구원하여 주신 여호와께 대한 감사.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해 보셨습니까? 저는요, 교회 개척 초창기에 이 교회를 하면서 진정한 감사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왜 못했냐? <laughs> 불만이 많았어요. 교회가 빨리 부흥이 되지도 않고 저도 불안하고 뭔가 이렇게 교회가 이게 그 개척되다가 뭔가 망할 것 같은 이런 두려움 때문에 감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께, 하나님 언제입니까? 왜 저를 이렇게 돌보시지 않습니까? 라는 그런 일말의 그 의심이 있었습니다.
근데 계속 지내고 또 지내고 견디고 견디고 말씀을 읽고 보고 뭐 제 사역이 계속 지내가면서 뭐냐면, 아, 하나님이 저에게는 보이는 것을 넘어 영원한 것, 구원의 그 은혜를 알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제 주변에 이제 쭉 보니까요, 제가 학교 다닐 때부터 신학교, 제가 뭐 20대 초반에 그 신학대학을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때 쭉 하는 사람, 사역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진짜 머리 좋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똑똑한 사람들도 많이 있고 수완 좋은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저는 그렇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를 보살펴 주셨어요. 이 저 같은 사람에게 이 뭐 10년, 20년을 기도를 해주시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laughs> 절기 때마다 이게 뭔가 감사를 표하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저는 그분들이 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다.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저에게 구원의 감사를 위해서 그동안 힘들고 어렵게 했지 않았나. 마치 다윗이 10년을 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쫓겨다녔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다윗을 보살펴 준 것에 대해서, 그래서 다윗이 그 어려움 때문에 오늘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요 나의 구원의 뿔이요 나의 산성이요 하면서, 이 다 전쟁 용어입니다. 싸울 때 나를 보호해 주신 분이다. 물론 저는 제가 지난날 이런 그 소위 말해서 보이는 전투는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말씀으로 제게 보살펴 주셨다. 여기 보면 오늘 뭡니까? <laughs> 그냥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마치 모세가 시내산에서 말씀을 받을 때 그 하나님을 경험한 것처럼 다윗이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를 거쳐서 이후에 사사기가 되는데, 사사기에서 마치 말씀이 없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사들이 중간중간 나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외쳤지만 그렇게 풍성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삼손 이후에 사무엘이 하나님 말씀을 다시 일으켰고 사무엘이 선지자 그룹들을 키웠습니다.
그래서 그 그룹 안에 누가 또 있었냐 하니까 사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해요? 사울도 그 선지자들 중에 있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울은 진정한 선지자가 못 되었습니다. 근데 사울이 사무엘이 길렀던 그 그룹이 아닌 다른 데서 베들레헴 그 양치기 목동 중에 한 사람 다윗이 들어와서 진정한 이 선지자로서의 그 말씀을 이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모세의 그 사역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왕국에 다시 접목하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역을 했죠. 그래 하면서 뭘 했습니까? 성막을 짓고 이스라엘이 행군을 했죠. 다윗은 이 모세가 했던 그것을 자기가 뭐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장막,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면서 그 장막에 대한 진정한 것을 알고 성막을 위한 준비를 하면서 오늘 말했습니까? 이게 찬양대를 정비를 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세우는 이 놀라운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진정한 감사는 뭐냐 하니까 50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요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이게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데요. 사무엘하 22장 51절에도 나옵니다. 그 후손에게로다 하면서 똑같이 말씀이 나오는데 다윗은 이 감사를 통해서 뭐냐면 자신의 이 사역을 자신의 후손이 완성할 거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그분이 누구라고요? 메시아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메시아에 대한 감사가 시편 18편에 녹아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감사는 우리가 억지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 그 어떤 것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예물을 드렸는데, 헌금을 했는데, 여러분, 이 헌금이요, 하나님께, 물론 우리가 우리의 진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물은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아니에요. 누구입니까? 깨끗한 흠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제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용서함 받고 그 성령이 우리 가운데 우리에게 임하였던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이 헌금이 여러분, 물론 우리를 위해서 사용되지만 깨끗해야 됩니다. 깨끗하다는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야 된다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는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당장에 여러분 지금 배추 한 포기 얼마입니까? 5,000원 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지난 가을에 비가 너무 와가지고 배추가 다 썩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비를 적당히 주지 않고 해를 적당히 주지 않으면 우리가 먹는 것조차 제대로 먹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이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것은, 굶지 않는 것은, 제가 어릴 때 많이 굶어봤습니다. <laughs> 가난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복인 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누림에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것을 알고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그런 감사를 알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다윗의 감사를 보면서 저도 다윗처럼 감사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다윗의 시편이 다 녹아있는 이 시편 18편 삼하22장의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늘 함께 하시고 이 시편을 읽을 때마다 여러분 감사가 넘쳐서 더욱 구원의 은혜가 넘치는 여러분의 영원한 삶, 마지막까지 인도하시는 그 삶이, 오늘 뭐랬습니까? 여호와께서 등불로 인도하신다 그랬는데 그 등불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